예, 안녕하세요. 시월 십일일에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Calvary Baptist School 그 학생들에게 와서 말씀을 전했는데, 말씀 전한 어, 내용은 복받은 사람이 누구인가? 나는 복받은 사람인가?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모두가 다 인간들이 복받기를 원하죠. 복받기를 원하며 살아갑니다. 이 복이 무엇인가? 한마디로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고 또 오랫동안 살아가는 삶이 복받은 사람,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잘 먹고 잘 사는, 오랫동안 살아가는 이것을 복이라고 말하지 않죠. 이것은 세상 사람들, 세상의 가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가치, 분명히 세상과 반대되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가치에서 비춰봤을 때 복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복은 자체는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시편 일 편에 나와 있듯이 복받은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번역하는 것보다 저는 복받은 사람이라는 번역이 더, 어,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복받은 사람은 악인, 의인, 악인과 또 죄인, 또 오만한 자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악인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 그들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죄와 꾀, 그들의 술수, 그것들이 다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알죠. 그래서 복받은 사람은 그들의 꾀를 쫓지 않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한다 그랬습니다. 율법이라고 표현이 되어졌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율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성격이고 하나님의 성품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여 즐거워하여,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뻐하고 주야로 묵상한다는 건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랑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어, 기쁨을 삼아 살아가기 때문에, 사랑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 삶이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하나님의 통치하심으로 그 영역 안에, 그 나라 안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그 삶에 풍성한 열매들이 거두어지게 되어지는, 사람들은 그 열매를 잘 먹고 잘 살고 오랫동안 살아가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많은 크리스찬 가운데서도 그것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지는 뜨거운 열망과 뜨거운 사랑, 그것이 좋은 열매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복받은 사람은 한마디로 어떠한 이 신호등처럼 통치를 받는가? 누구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가? 내가 오늘 결정하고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에 무엇이 나를 그것으로 이끌어가게끔, 나를 이것으로 결정하게끔 하고 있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율법이고 하나님 자체라면 그 삶이 바로 복받은 삶이 되어집니다. 그 삶이 하나님의 통치함을, 하나님의 지배함을, 하나님의 주권 아래 들어간 그 삶이 바로 복받은 삶. 오늘 시편 <clears throat> 구십칠 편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다. 이겁니다. 바로 즐거움과 기쁨이 어디서 나오는가? 하나님이 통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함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왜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하면서 살아갑니까? 불안하며. 걱정, 근심, 염려, 불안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통치자가, 그 삶을 지배하는 통치자가 인간, 자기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이 능력이 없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의 자기 자신의 지혜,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자기 자신의 능력 없으니 다른 사람들의 지혜, 그것이 악인의 꾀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것이고 죄인의 길에 서는 것이죠. 그것을 행하다 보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점점 더 미궁으로, 어둠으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러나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통침, 그 왕이, 그 삶의 왕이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누구입니까? 능력자입니다. 초월자이시고요. 또 다스리는 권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의 지배를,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셨으니 나가 이렇게 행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시니 내가 이렇게 행하게 되어지는 그 하나님이 통치함을 받는 그 세상, 그 사람, 그 삶이 바로 즐거워하며 기뻐하게 되어지는 삶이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삶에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와 어려움 누가 해결할 수 있는가? 나는, 우리는 해결할 수 없죠. 하나님이 해결하실 수 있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통치자, 그 대장, 그 왕 되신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살아간다라면은 그 삶에 복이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큰 잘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사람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것이 그 멸망의 길에 들어서게 되어지는 첫 발걸음이었죠. 첫 단추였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계속 섬기면서 하나님의 그러니까 신권을 인정하면서 살아간다면 그 하나님의 능력, 왕의 능력 때문에 그들은 평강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왕을 달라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그 왕이 좋은 왕, 다윗 왕처럼 또 뭐 히스기야, 아니면 히스기야 왕도 다 다윗 왕도 그렇고 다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좋은 왕이었다라면 그들의 삶은 평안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대부분 왕들이 완악한, 무지한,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어려움의 고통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지금 왕이 누구입니까? 여러분들 자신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신 생각에 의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결정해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어지는 삶이라면 그 삶의 어려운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때문에 좌절하게 되어지고 걱정하게 되어지고 염려하게 되어지죠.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특별히 어려운 가운데서도 정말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좌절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 삶을 통치하시는, 주관하시는 왕이 되어, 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이 삶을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삶이 누구, 삶의 왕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부디 정말 그 하나님 왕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삼아, 백성으로 삼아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그 영원하신, 그 놀라운, 그 아름다운, 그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하루하루 기뻐하며 그 하나님으로 의지를 삼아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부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살아가는, 사탄의 나라와 또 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 나라의 백성이 그 가정의 자녀가 되어져서 기쁨과 즐거움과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